여러분, 혹시 아침마다 전쟁 같은 출근길에서 이미 지쳐버리는 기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출근도 하기 전에 벌써부터 기가 쭉 빠지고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에너지가 바닥나는 그런 기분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바쁜 출근길을 상쾌하고 활기차게 바꿔줄 마법 같은 기술, 바로 3분 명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딱 3분이면 충분합니다. 3분 투자로 여러분의 하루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명상이라고 하면 복잡하고 어려운 수행이라고 생각하거나 가부좌 틀고 몇 시간씩 앉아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하고 지레 겁먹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3분 명상은 달라요. 짧은 시간 안에 핵심적인 명상 효과를 누리면서 출근길처럼 자투리 시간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이랍니다. 자, 그럼 이 3분 명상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우리를 정신적으로 재충전시켜주는지 그 기본 원리부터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핵심 원리는 바로 호흡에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는 의식하지 못하고 무심하게 쉬는 호흡, 그 속에 엄청난 힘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3분 명상을 할 때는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서서 어깨에 힘을 축 늘어뜨리고 오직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숨이 코끝을 스쳐 들어오고 폐를 채우고 다시 나가는 그 과정을 온전히 느껴보는 거예요. 배가 부드럽게 늘어나고 줄어드는 미세한 감각까지도 놓치지 않고 관찰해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호흡을 억지로 조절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저 몸이 자연스럽게 하는 호흡을 아무런 판단 없이 그저 바라보는 거죠. 이렇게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복잡했던 머릿속이 점점 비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원리는 마음챙김입니다. 마음챙김은 한마디로 현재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 너무나 자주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현재를 놓치곤 하죠. 출근길에도 오늘 발표 망치면 어떡하지? 상사한테 깨지면 어떡하지? 같은 생각들로 가득 차있기 쉽습니다. 하지만 3분 명상은 바로 이 순간, 지금 여러분이 숨쉬고 있는 이 순간에 모든 의식을 가져오는 연습이에요. 내 몸의 감각, 주변의 소리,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들을 판단 없이 그저 알아차리는 겁니다. 마치 강물에 떠내려가는 나뭇잎을 바라보듯이 생각과 감정을 관찰자로서 지켜보는 거죠. 이렇게 현재에 집중하다 보면 불필요한 생각의 고리를 끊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원리는 자비심 기원이에요. 명상을 하면서 단순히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것을 넘어 타인에게까지 긍정적인 마음을 확장하는 거죠. 내가 건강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성장하기를, 내 주변 사람들이 건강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성장하기를과 같은 문구를 마음속으로 반복해서 되뇌어 보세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 친구, 동료들, 나아가 세상의 모든 존재들에게 행복과 안녕을 바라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은 우리 내면의 에너지를 더욱 충만하게 만들어주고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따뜻하고 밝은 기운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어때요? 벌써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원리를 바탕으로 출근길 3분 명상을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답니다. 먼저 장소인데요. 출근길 대중교통 안, 그러니까 지하철이나 버스 안이 가장 좋은 장소예요. 붐비는 곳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잠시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더욱 좋고요. 딱 3분이라는 시간을 정해두는 게 중요해요. 짧은 시간이기에 더욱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준비 단계는 아주 간단해요. 눈을 지그시 감거나 정면의 한 곳을 부드럽게 응시합니다. 굳이 눈을 꼭 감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몸과 마음을 최대한 편안하게 이완해주세요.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면 스르륵 풀어주고 얼굴 근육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명상의 과정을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시작 단계입니다. 이건 약 30초 정도 진행하는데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과 마음을 이완하는 거예요. 크게 심호흡을 몇 번 하면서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온몸의 긴장이 풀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집중 단계입니다. 2단계는 1분 30초 정도 진행하는데 여기서 앞서 말씀드린 호흡에 집중 또는 몸의 감각에 집중하는 것을 실천하는 거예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에 온전히 의식을 가져오거나 아니면 의자에 앉아 있다면 엉덩이가 닿는 느낌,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느낌, 옷이 피부에 스치는 느낌 등 몸의 미세한 감각에 집중하는 거죠. 혹시 명상 중에 오늘 점심 뭐 먹지? 다음 화가 궁금한데 같은 생각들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아요. 그저 그 생각을 알아차리고 다시 부드럽게 호흡이나 몸의 감각으로 주의를 가져오면 됩니다. 마치 떠오르는 구름을 보듯 생각들을 스쳐 지나가게 두는 거예요. 이때 내 마음은 맑고 내 마음은 열려 있습니다 와 같은 긍정적인 문구를 마음속으로 조용히 되뇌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무리 단계입니다. 1분 동안 진행하는데요. 2단계에서는 자비심 기원을 하거나 오늘 하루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 아침 일어날 수 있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하고 안전하게 출근하고 있음에 감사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깊게 숨을 쉬고 준비가 되면 천천히 눈을 뜨면서 3분 명상을 마무리합니다. 분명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와 에너지가 한 조각 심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어떠세요? 3분 명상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 짧은 3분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효과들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변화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스트레스 감소 효과입니다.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해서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3분이라는 짧은 시간의 명상만으로도 하루 종일 시달릴 스트레스를 미리 예방하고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둘째, 집중력 향상입니다. 아침에 비몽사몽 출근해서 업무에 집중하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는 분들 많으시죠? 3분 명상은 짧은 시간 동안 호흡이나 감각에 집중하는 연습을 통해 뇌를 깨우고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의 잡념을 비우고 나면 훨씬 더 명료한 정신으로 업무에 몰입할 수 있게 되어 업무 효율성까지 높아진답니다. 셋째, 긍정적인 마음 유지입니다. 아침부터 긍정적인 기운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하루 종일 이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3분 명상을 통해 평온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면 예상치 못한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도 훨씬 더 침착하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넷째, 마음의 근육 강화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처럼 마음에도 근육이 있다는 사실. 꾸준한 명상 연습은 마음의 근력을 강화시켜 줍니다. 정신적으로 지치고 무기력해지는 번아웃을 예방하고 감정적인 회복 탄력성을 높여주죠. 3분 명상은 매일매일 마음 근육을 단련하는 훌륭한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짧지만 꾸준한 연습이 여러분의 마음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이 모든 효과를 단 3분 투자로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명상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몇 가지 추가 팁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팁은 바로 생활 속 명상이에요. 명상을 꼭 특별한 시간과 장소에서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일상생활 속에서도 얼마든지 명상을 실천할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책을 읽을 때 글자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차를 마실 때는 차의 향기와 따뜻함, 입안에 감도는 맛에 온전히 집중하는 거예요. 음악을 들을 때도 멜로디와 가사에 귀 기울이며 다른 생각을 하지 않는 연습을 해보세요. 설거지를 할 때 물이 그릇에 닿는 느낌, 수세미의 감촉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명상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저절로 마음챙김이 생활화되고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팁은 향기 명상입니다. 향기만큼 우리의 기분을 빠르게 전환시켜주는 것도 없을 거예요. 라벤더나 샌달우드처럼 마음을 안정시키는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거나 인센스를 피워놓고 명상을 해보세요. 향기로운 향이 여러분의 마음을 더욱 깊은 평온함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출근길에는 휴대용 아로마 스프레이를 살짝 뿌리거나 향이 좋은 손수건을 지니고 다니면서 명상할 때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 팁은 3-3-3 호흡법이에요. 고도원 작가님의 아침 편지에도 소개된 적 있는 이 호흡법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마치 머리를 하늘에서 잡아당기는 듯한 느낌으로 바른 자세를 취하세요.
그리고 숨을 최대한 들이쉬고 최대한 내쉬는 것을 딱 세 번만 반복하는 거예요. 이 짧은 세 번의 호흡만으로도 굳어있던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출근길 버스나 지하철에서 잠시 바른 자세를 취하고 3-3-3 호흡법을 실천해 보세요. 분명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은 바쁜 출근길에 여러분의 정신을 재충전해줄 3분 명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명상이 그렇게 어렵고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3분. 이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 나아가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씨앗이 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당장 출근길 지하철에서, 버스 안에서, 아니면 잠시 앉을 수 있는 공간 어디에서든 3분 명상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평온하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멋진 하루를 3분 명상으로 시작해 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유익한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안녕.